이게 간입니다. 간. 이게 청산가리에 한 천 배 되는 독성을 가지고 있답니다.
강한 독성 때문에 내장은 다 제거해야 하지만 예외가 있답니다. 울산의 유구한 역사를 지닌 방어진항. 새벽부터 먼바다에서 조업하고 온 어선들이 하나둘 닻을 내리는데요. 뭘 저렇게 많이 잡아왔을까요? 살이 차오르는 겨울에 제일 맛있다는 복어네요.
지금 이게 어디서 잡은 건가요?
아, 독도 옆에 대하태에서 지금 다 조업해가지고 가지고 보통 이제 그 보름 정도 이제 십이 일에서 십사 일 정도 조업하는데 보통 오면은 이제 뭐 이제 삼천에서 사천 개 정도 이렇게 맞춰가지고 이게 다 전국으로 나가요.
복어는 독을 품고 있지만 마성의 매력으로 미식가들의 큰 사랑을 받는 물고기죠. 새벽 바람을 뚫고 싱싱한 복어가 도착한 곳은 진주 중앙시장입니다. 장이 서기 전 전통시장 안에 자리한 식당이 먼저 불을 밝힙니다. 아침 손님이 몰려오기 전 부지런히 반찬 준비부터 끝내야 하는데요.
네, 아침 일찍 저 혼자 먼저 나와서 그날 쓸 재료 반찬 종류를 전 저 혼자 지금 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철 재료로 매일 네 대까지 반찬을 만드는 주현숙 씨가 이 식당의 이 대 주인장이랍니다.
올해 만 칠십 년입니다. 그래서 어머님이 사십오 년 하시고 제가 이십오 년.
칠십 년 한자리를 지킨 노포였네요. 그러고 보니 부엌 구석구석 자리를 지키고 있는 가재도구에 연륜이 묻어납니다. 나이 지긋하신 직원들도 이 식당을 오래 지켜온 터줏대감이랍니다.
여기서 일하신 지 몇 년 되셨어요?
여기 오래됐어요. 몇 년?
몇 년?
뭐 팔 년씩 뭐 칠 년씩 십 년씩 막 네.
팔 년, 십 년?
본격적인 작업에 들어가기 전 주현숙 사장은 직접 칼부터 갑니다.
칼이 이게 잘 들어야 모든 음식이 제대로 놓을 수 있으니까 남한테 안 맡기고 제가 직접 <laughs> 칼을 있습니다.
이는 복어 손질을 위한 준비 작업이죠.
오늘 참복이 왔습니다. 참복이. 예. 참복인데 오늘 아주 참복이 아주 좋은 참복, 싱싱한 참복이 왔습니다.
복어의 옛 이름은 물에 사는 돼지라는 뜻의 하돈. 성질이 따뜻하고 맛이 단 복어는 허한 기운을 채워주고 몸속 기생충을 죽인답니다. 하지만 독성이 강해 자격증을 가진 사람만 만질 수 있는 생선이죠.
복어 자체에 테트로도톡신의 맹렬한 독성이 강한 성분이 있어서 작업할 때 아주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그 중에서도 복어의 뭐, 독성이 아주 강한 간, 이게 간입니다. 간. 이게 청산가리에 한 천 배 되는 독성을 가지고 있답니다.
강한 독성 때문에 내장은 다 제거해야 하지만 예외가 있답니다.
이거는 복어의 쑥놈의 이래입니다. 이래. 이래인데 이거는 유일하게 복주 내장 중에서 유일하게 먹을 수 있는 게 이래입니다. 이게 맛이 아주 고소하고 이게 옛날 애인만 오면은 줄 수 있는 신칸났다가 애인만 오면 주는 그런 식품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내장을 제거하는 게 다가 아닙니다. 혈액에도 독이 있어서 잘 손질한 후에 두 시간 이상 흐르는 물에 담가둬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복어의 신선도가 최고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최고로 빠른 시간 내에 복어가 오면은 빠른 시간 내에 이렇게 손질을 해서 국을 끓이게 됩니다.
생선을 손질하는 일에 비하면은 복국 끓이는 작업은 단순합니다.
우리 어머니 때부터 육수를 다시마나 멸치나 뭐 띠포리나 이런 걸 넣어가지고 육수를 내서 끓이면은 그 복국의 진한 맛이 나오지를 않는답니다. 그래서 어머니 때부터 육수는 전혀 사용하지 않고 맹물에서 복어 육수만 충분히 빠져나오게끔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내린 비법은 복어 껍질째 국물을 내는 겁니다.
우리 어머님은 이 복 껍질에 최고의 맛이 들어가 콜라겐이라든지 이런 성분이 최고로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전 껍질을 벗기지 않고 이 국물에 다 흡수가 되도록 이 껍질 살 자체에 껍질이 다 지금 이렇게 붙어 있고 이거 끓이는 거 하십시오.
한 소끔 끓고 나면 콩나물을 충분히 넣고 끓여주는데요.
이때 불 조절이 어머니께 전수받은 진짜 맛내기 비법이랍니다.
복어에 진한 육수가 빠져나오기 위해서 불을, 불 조절을 해서 이렇게 육수가 빠져나오게 합니다.
충분히 끓여 콩나물 숨을 죽인 다음 국물이 솥을 넘치기 전까지 센 불에 파르르 끓입니다.
이렇게 한 세 분 끓어오르게 합니다. 파는 마늘, 마늘, 소금, 소금 간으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담백한 맛을 위해 어머니 대부터 연구하며 완성한 복국 끓이기. 마지막으로 미나리는 뜨거운 국물을 끼얹어 숨만 죽입니다. 사실 복맑은탕은 일제강점기에 일본에서 들어온 음식이라고 알려졌지만 사실이 아닙니다. 탕을 좋아하는 우리 민족은 하돈탕이라 부르며 오래전부터 복국을 즐겼는데요. 고춧가루가 임진왜란 이후에 일반화됐으니 원조는 맑은 탕이었죠. 선조들은 복어 독에 대한 위험성과 해독법까지 여러 문헌에 남겨뒀습니다. 준비가 끝나면 아침부터 손님으로 문정성시를 이루는데요.
네, 잘 먹겠습니다.
예전엔 술꾼들의 해장국이었지만 요즘은 남녀노소 두루 복국을 찾는답니다.
아, 처음에 이제 씹는 미나리 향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 넘어오는 이 고개, 고기의 질감, 그 다음에 국물의 향, 이게 너무 좋아요.
아, 국물이.
해장하러 왔는데 다시 술을 한 잔 마시게 돼 있어요. 분위기 자체가.
아, 해장을 왔다가 또 술을 드시는
예.
아, 너무 좋은데.
시원한 국물에 캬 소리가 절로 나죠.
원래 고기 그 원래 본질의 맛은 뭐냐면 지리가 났거든요. 매운탕을 먹으면 생선 본질의 맛이 약간 희석된다 해야 되나? 매운탕은 양념 때문에.
근데 맑은 물은 아무래도 아무런 양념이나 감미가 많이 안 돼 있으니까 그 맑은 물 자체가 우리 몸에 좋다. 그래서 제가 피부가 이리 좋습니다.
칠십 년 노포에 국물 맛을 내는 비밀 병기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 여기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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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좀 독특해. 내가 뭐 보니까 다른 복집보다 어, 맛이 좀 특이해. 어. 여기, 여기 여러 가지 들어가는 것 같아.
식초를 넣으면 국물은 더 시원해지는데요.
믹서기에 갈면은 몽글몽글한 모양이 안 나옵니다. 이리 강판에 하나하나 갈아야 모양도 예쁘고 더 시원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믹서기에 안 갈고 하나하나 이렇게 강판에 갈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즙에 식초를 넣어 만든 맛내기 양념. 고춧가루까지 살짝 넣으면 이 한 숟가락이 복맑은탕의 활용점정이 됩니다.
또 어머니 살아 계실 때 항시 이웃이 계시면은 소주 한 잔 하고 나면 또 아침에 오면 해장 한 잔 하라고 그러고 복국도 주시고.
욕도 옛날에 잘했고 술 먹고 욕하는 게 아니고 술 먹고 애미고 젊은 아들 오면 할매가 막 욕을 해. 이놈의 새끼 어디서 그 술을 먹고 왔네. 복국 먹고 가라. <laughs> 아들 딸 먹이라. 예. 그런 생각이 많이 나네.
복국은 너무 맑고 깨끗한 음식이라서 안이 속이 훤히 들여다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채소라든지 복어라든지 이런 걸 신선한 걸 쓰지 않으면은 이 맑은 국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저도 항상 이 맑은 정신으로 이 국을 끓이려고 노력을 해야 손님들도 저를 믿고 믿음을 가지고 우리 가게를 많이 찾게 되지 않나 싶은 생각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또 오겠습니다.
예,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내일 찾아주셔서 너무 고맙네 오늘. 아.
맑은 탕처럼 정직하게 맛을 내겠다는 그 다짐, 오래도록 지켜졌으면 좋겠습니다.